누구나 부자가 되고 싶어 해요. 근데 부자가 되기는 굉장히 어려워요. 왜 어려우냐? 돈을 어렵게 벌기 때문에 어렵다는 거예요. 돈을 쉽게 버는 거예요. 돈을 쉽게 버는 사람이 부자가 되는 거예요. 왜? 쉽기 때문에 부자가 되는 거죠. 근데 어렵게 벌기 때문에 어려워지는 거예요. 어, 그러면 그 사람은 왜 어렵게 돈을 벌 수밖에 없는가? 그거는 돈 버는 방식을 아, 잘 모르기 때문에 그래요. 과거의 방식으로 돈을 버느냐, 현재의 방식으로 돈을 버느냐, 미래의 방식으로 돈을 버느냐에 따라서 달라져요. 미래의 방식으로 돈을 벌면 굉장히 돈을 쉽게 버는데 과거의 방식으로 돈을 벌기 때문에 그래요. 요거는 이제 다시 얘기하면 과거의 직업을 가지고 어, 돈을 벌기 때문에 그랬다. 미래의 직업을 가지고 돈을 벌어야지 된다는 거죠. 근데 사람들은 자기가 여태까지 해왔던 것이 아, 옳기 때문에 과거의 방식으로만 고집을 하면서 돈을 벌려고 하기 때문에 아, 돈 벌기가 굉장히 어렵다는 거죠. 돈은 쉽게 버는 거예요. 어떻게? 미래의 방식으로 미래의 직업을 가지고 돈은 쉽게 벌어야지 부자가 된다는 거예요.